이 시간에는 어떤 물이 좋은가의 어떤 두 번째, 물은 생명지킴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시원한 바다가 있습니다. 이 바다에 어떤 그 많은 물은 40억 년 전에 생긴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마시는 물도 마찬가지인데요. 자연에서는 물이 새로 생기거나 없어지지 않고 계속 순환할 따름입니다. 지구와 함께한 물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물과 에너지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물이 오염이 되는데 이러한 오염이 에너지 문제거든요. 그리고 물이 최고의 건강물질이라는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구의 역사는 물과 함께 태어났다, 이렇게 해도 틀린 말은 아닌데요. 지구는 47억 년 전에 이렇게 생겨났는데요. 불덩이 같은 지구가 식으면서 이렇게 물이 만들어지고 그 물이 어떤 지구의 3분의 1을 덮을 정도의 많은 양이 생겨납니다. 이러한 지구가 지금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황량한 그런 금성이나 화성같이 되지 않았던 것들은 굉장한 어떠한 확률인데요. 지금 조금이라도 더 가까웠다거나 멀었다거나 했더라면은 이와 같이 됐겠죠. 또한 지구가 이렇게 자전이나 공전에 의해서 회전력이 바뀌었다면은 물이 이처럼 다 사라졌을 것입니다. 지구의 3분의 2는 어떤 물로 돼 있고 그 물의 일부를 우리가 먹고 사는데요. 바다는 지금 어떤 태양이 만드는 자기풍이랄지 어떤 우주에서 날아오는 우주선, 이러한 모든 유해한 어떤 물질로부터 생명체를 지키기에 적합한 장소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 물과 함께 생명이 태어나는데요. 이런 바다는 낮에는 태양 에너지를 흡수하고 밤에는 방출하면서 온도를 조절해 가지고 생명이 움트도록 하였습니다. 태양 에너지를 흡수하고 분비하는 일을 바다가 주도적으로 실시하는데요. 예컨대 지금 유럽 지역 대부분이 모스크바하고 유사한 위도에 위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뜻한 것은 지금 어떤 구라파 쪽으로 불어오는 편서풍과 어떤 난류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바닷물은 어떤 지구의 온도를 적정하게 유지하고 그러기 위해서 흡수하고 방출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물은 태양 에너지와 더불어서 자연을 생명의 천국으로 만드는데요. 지금 그 바다는 비열이 높아가지고 온도 변화가 적습니다. 그에 비해서 대지는 온도 변화가 큰데요. 낮에 뜨거운 태양이 작열하면은 여기가 더워지면서 저기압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바다에서 어떤 그 육지 쪽으로 이렇게 바람이 불게 되는 것이죠. 밤에는 여기가 금방 식어버림으로 인해서 육지에서 바다 쪽으로 바람이 붑니다. 태풍은 남태평양 그 어떤 적도 인근에서 발생하는데요. 뜨거운 태양이 계속해서 바닷물을 가열을 하면은 계속 뜨거워지죠. 그러다 임계점이 넘었으면은 증발을 하는데요. 증발하면서 주변에 어떤 그 저기압 발생으로 주변 대기들을 끌어들입니다. 그러면서 열대성 저기압이 만들어지고 이것이 계속해서 발전하면서 이제 북태평양 쪽으로 이렇게 계속 올라오는 것이죠. 이와 같이 물은 태양 에너지를 저장을 하는데요. 또 한편에서는 태양 에너지를 가장 크게 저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녹말입니다. 식물은 어떤 그 태양 에너지를 어떤 그 엽록소를 통해서 녹말로 만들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녹말은 어떤 수많은 생명체들의 먹이가 되는데요. 이와 같이 지구가 아름다운 어떤 생명의 천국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물이 만드는 어떤 온화한 날씨, 뜨거울 때는 좀 온도를 낮춰주고 추울 때는 온도를 높이는 온화한 날씨 덕분이고, 한편으로는 지금 녹말이 만드는 풍부한 먹거리, 바다 같으면은 바다의 녹조가 만드는 엽록소에 의해서 플랑크톤이 생겨나고 그런 플랑크톤을 다시 물고기들이 먹으면서 그 풍성한 어떤 생명의 천국이 되는 것이죠. 물의 에너지 완충 작용에서 비열의 개념은 상당히 중요한데요. 비열이란 어떤 물질 1g의 온도를 1도씨 높이는데 들어가는 열량을 말합니다. 물은 어떤 것보다 비열이 높아서 열을 저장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 그림은 온 인류가 손에 손을 잡고 지구를 지키는 그림입니다. 이같이 어떤 물 분자는 어떤 수소 결합이라는 결합을 통해 가지고 지구를 지키는데요. 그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물은 H2O라는 어떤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H, 이 수소죠. 수소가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O, 산소가 하나 있는 구조입니다. H2O가 있는데요. 지금 산소는 마이너스 극성을 띠고 수소는 플러스 극성을 띱니다. 그래서 이것이 다른 물 분자를 만나면은 산소는 수소와 붙고요. 수소는 산소와 붙게 되는데요. 지금 요 상대 반대쪽 그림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어떤 수소와 산소가 붙습니다. 이렇게 계속 물이 붙으면서 그림에서 부는 것 같이 이런 어떠한 고리형의 형태를 이룹니다. 이렇게 손에 손을 잡듯이 어떤 물 분자들이 각각 붙드는 것을 우리가 수소결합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수소결합은 어떤 물이 비열이 높게 하고 또 열 에너지를 저장하는 능력이 뛰어나게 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이러한 것이 인체에 어떻게 적용되는가를 살펴본다면은 여기 뚱보와 홀쭉이가 있죠. 뚱보는 수분 비중이 높습니다. 그래서 외기 온도가 덥거나 춥거나 해도 이렇게 크게 영향을 덜 받습니다. 그에 비해서 수분이 적은 홀쭉이는 이제 많은 영향을 받죠. 그런데 이렇게 등치로만 결정될 수 없는 것은 그 어떤 등치 큰 사람이라도 근육맨이라고 하면은 그 사람은 수분이 많고, 지금 이 사람처럼 어떤 지방만 있다고 하면은 상대적으로 수분이 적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분이 적기 때문에 등치는 크지만 지방이 많은 비만한 사람은 힘을 쓰기가 어려운 그런 여건입니다. 여기 지금 아이와 할머니가 있는데요. 아이는 수분 비중이 70% 이상입니다. 그러기에 추운 겨울에도 밖에 나가서 놀면서도 크게 이제 춥다는 걸 못 느끼고, 반면에 할머니들은 그 수분 비중이 적기 때문에 어떤 추위도 많이 타고 감기도 잘 걸리고 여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은 택배 상자나 편지 봉투 같이 어떠한 그 무엇을 전달하는 역할을 잘합니다. 무색무취의 것으로 어떤 내용물을 담아서 전달하는 것이죠. 그래서 물은 용해작용이 뛰어나가지고 미네랄을 녹여가지고 인체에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지금 암반 속에 미네랄, 광물질이 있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을 수용성 광물질을 물로 녹여가지고 공급을 합니다. 이때 물이 용매 역할을 하는데, 용매란 어떤 그 물질을 녹이는 매개체 역할을 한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지금 물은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극성이 있다고 했는데, 이러한 극성을 통해 가지고 이 미네랄들을 녹이는 거죠. 예를 들자면은 소금 같은 경우 NaCl인데 이것을 Na 플러스 Cl 마이너스 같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온 화합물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그 인체에 어떤 영향을 줍니다. 이때 이러한 어떤 그 이온 화합물이 반드시 필요한 것은 인체가 어떤 전기로 움직이는 전자제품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 이러한 어떠한 그 NaCl 같은 경우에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양이 필요한데요. 이러한 역할들을 물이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물은 자연 어디에나 다양한 형태로 존재합니다. 우리가 사는 도시는 물론 어떤 땅에서도 어떤 그 물이 이렇게 다양하게 존재를 하는데요. 이러한 물이 증발을 하면서 강수 형태로 다시 내려왔다, 지하수가 되었다가 다시 이러한 것들이 바다로 내려가서 다시 순환을 합니다. 이러한 물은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지금 대기나 산과 같은 무생명체는 물론 어떤 나무랄지 이런 식물은 물론 어떤 동물, 사람도 모두 이와 같이 어떤 물이 다 이렇게 존재하며 그러한 물은 하나로 연결되어서 계속해서 순환을 합니다. 이러한 물이 모든 생명을 하나로 묶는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데요. 지금 물이 어떤 이 동물의 체내에 있는 물이 어떤 자연의 물과 연결되지 않으면은 생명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왜 그럴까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본다고 하면은 물은 그 자체로 전달 매체일 뿐이지 어떤 그 이상의 것도 아닙니다. 물이 그 어떤 그 에너지를 품고 있을 때 이것이 어떤 생명 역할을 하는데, 이 물이 어떤 그 생명 역할을 한 다음에는, 한마디로 에너지가 사용된 다음에는 산성 노폐물을 발생시켜가면서 썩어갑니다. 이러한 어떤 죽음에 이른 물을 다시 살리려면은 이러한 산성 노폐물이 제거가 돼야 되는데, 요 그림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도시에서 발생시킨 어떤 여러 가지 오폐수랄지 매연물질은 이게 공중으로 올라가게 되죠. 공중으로 올라가면서 수증기를 만나고 구름을 만나면서 산성비가 되어서 내려옵니다. 그렇지만 이런 산성비들이 어떤 그 어떤 그 나무랄지 숲을 통해서 깨끗하게 정화가 됩니다. 정화가 되면서 오염물질이 제거되고 산성도가 떨어지면서 중화 상태에 이르게 되죠. 그러면서 다시 물은 생명을 얻고 여러 생명체들을 살리는 역할을 합니다. 에너지를 품은 물이 생명활동에 쓰이면 중성이던 물이 산성으로 바뀝니다. 물이 죽는 것이죠. 이러한 물을 자연은 다시 살리는데요. 도시든 인간이든 물이 자연과 만나서 순환해야지 살아납니다. 자연은 산성이던 물을 중성으로 되돌리는데요. 이러한 물을 정수장에서 먹는 물로 만들어서 도시로 보내면은 도시는 이 물을 사용하면서 산성으로 만듭니다. 도시 운영하는데도 당연히 많은 물이 들어가고 각 가정에서도 생활용수로 많이 쓰입니다. 그럴수록 물은 산성이 되면서 제 기능을 다하죠. 그러면은 이 물을 폐수처리장으로 보내서 다시 정화를 시키는데요. 사람의 경우도 마찬가지여서 이렇게 먹는 물을 만들어서 공급해주면은 이 물을 먹고서 생명작용을 합니다. 이때 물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체내 수분, 우리의 몸을 살리는 체내 수분이 있고, 다른 하나는 자연 환경에 있는 몸 바깥의 물이죠. 몸 바깥의 물, 환경적인 이런 물이 나빠지면 당연히 우리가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겠죠. 하지만 우리가 건강관리를 잘하고 물을 잘 섭취한다고 하면은 물이 좀 나쁘더라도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배설해가지고 나간 물들은 다시 폐수 처리가 되는데요. 도시든 인체든 물이 이렇게 순환해야지 산성화가 저지됩니다.